재규어코리아 대표 백정현은 내년 1월 고성능 순수 전기차 I-PACE를 국내 시장에 투입한다고 28일 밝혔다. 재규어 I-PACE는 재규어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순수 전기차로 5인승 퍼포먼스 SUV에 속한다. 디자인은 짧은 오버행과 재규어 75주년을 기념해 선보인 하이브리드 슈퍼 콘셉트카 CX75에서 영감을 얻은 날렵한 쿠페형 실루엣이 특징이다. I-PACE의 성능은 최고 출력 400마력, 최대 토크 71.0kg M의 엔진 파워를 지닌다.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4.8초를 기록하는 고성능 스포츠카급 퍼포먼스를 제공한다. 여기에 90kWh 용량의 하이테크 리튬 이온 배터리를 장착해 1회 충전으로 333km 국내 인증 기준 주행이 가능하다. 국내 표준 규격인 DC 콤보 타입 1 충전 규격으로 국내에 설치된 대부분의 공공충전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 100kW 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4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다. I-PACE 국내 판매 가격은 EV400 SE 1억 1,040만원, EV400 HSE 1억 2,470만원, EV400 퍼스트 에디션 1억 2,800만원으로 책정됐다. 8년 또는 16만 킬로미터 배터리 성능 보증 및 5년 서비스 플랜 패키지가 포함된다. 백정현 재규어코리아 대표는 재규어는 I-PACE를 통해 새로운 전기차 시대를 맞이하게 된다며 뛰어난 안정감과 실용성, 퍼포먼스를 갖춘 I-PACE는 일상생활에 손색없는 성능을 보일 것이라고 했다.